안녕하세요. 드론무풍지대입니다. 오늘 또 찍을 거리가 한 개 생겼습니다. 알리에서 구입한 제품인데요. 요거는 이제 생긴 게 자물통처럼 생겼습니다. 자물통처럼 생겼고 키패드를 누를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얼핏 보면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디지털 도어락으로 알 수가 있는데 이거는 디지털 도어락은 아닙니다. 이건 뭐냐면은 이 뚜껑을 열어서 이 안에 키를 보관할 수 있는 겁니다. 뭐 키만 보관할 수 있는 게 그냥 아니야. 이게 여기 있는 이런 큰 키도 들어가고 리모컨도 들어가고 수납함이 조금 큰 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예를 들어서 공용으로 쓰는 곳에 뭐 키를 한 개 넣어놓고 이렇게 아는 사람만 쓸 때 요런 거 쓰면 굉장히 편합니다. 이쪽에 이제 건전지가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자물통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저거는 저 자물통은 쓸 일이 잘 없습니다. 실제로는 이 뚜껑을 열었을 때 이 버튼을 눌러서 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넣을 때도 이 버튼을 눌러서 걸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이 뚜껑을 열어야만 이 안에 있는 락을 열었다 펼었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걸 쓸 수가 있는 거고, 평상시에는 이걸로 뭐 우리가 뭐 자전거를 잠근다든지 뭐 그런 거 아니니까 평상시에는 이거 안 쓰고 이거 빼놓을 수도 있습니다. 빼놓고 이 안에 열쇠를 넣어놓고 그 다음에 열쇠를 넣어놓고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비밀번호를 여기에다가 입력을 시켜서 비밀번호를 눌러서 쓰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휴대폰으로 앱을 깔아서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블루투스로 물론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배터리가 방전이 됐거나 뭐 배터리 문제로 안 될 경우에는 여기다가 C타입 케이블을 꽂아 가지고 C타입 케이블로 열 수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거 뭐 건전지 없다고 뭐 여는 방법이 절대 없다 그러면은 큰일 나겠죠. 우리 디지털 도어락도 밑에 부분에 뭐 9V 건전지를 연결한다듯이 뭐 그런 방법이 있듯이 이것도 그런 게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단순하게 이쪽에 센서가 있어 가지고 이쪽에 센서만 가리면 자동으로 이렇게 잠겨지는 타입이고요. 그 다음에 건전지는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건전지 커버가 있습니다. 건전지 커버를 여기다가 하고 피스를 다 쪼아주면은 이제 건전지가 안 움직이죠. 근데 뭐 저는 건전지 커버까지도 뭐 할 일이 있나 싶지만은 일단은 나중에 할 때는 설치할 거고요. 그 다음에 어디 벽에다가 설치를 하려면 이게 무게가 상당히 나가기 때문에 에다가 이게 벽이다 그러면은 벽에다 붙이고 피스를 여기다가 박아줘야만 야가 튼튼하게 고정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예, 그 다음에 여기 비밀번호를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비밀번호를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그냥 여기에서 눌러서 비밀번호를 지정하는 방법은 없습니다. 제가 설명서를 한번 잠깐 보고 갈게요. 아까 전에 여기 있던 이 고리는 요 안에 요 버튼을 제껴야만 넣었다 빠진다는 그런 내용이고, 그 다음에 요런 앱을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가 있다. 그러나 저는 투야, TUYA라는 앱을 쓰고 있는데 거기서도 호환이 됩니다. 그리고 뭐 troubleshooting에 보면은 딴 얘기 없고 안 열린다 그러면 배터리가 없는지 확인해라. 만약에 배터리가 없다면은 C타입 꽂아서 충전을 한 뒤 열어봐라. 그 다음에 안에 내용물이 너무 많이 들어있으면은 과부하가 걸려갖고 안 열릴 수도 있다. 그때는 이렇게 좀 톡톡 눌러서 한번 빼보라. 뭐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앱을 어떻게 깔고 뭐 그 다음에 어떻게 해라 뭐 그런 게 내용이 없습니다. 다행히 저는 투야라는 어플을 쓰고 있기 때문에 투야라는 어플을 요겁니다. 요거 투야라는 어플을 만약에 이거 설치하시는 분 같은 경우에는 설치를 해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저는 이미 이만큼 쓰고 있는데 야가 이렇게 실행하니까 아마 추가라고 나옵니다. 만약에 이 추가가 안 나올 경우에는 플러스를 눌렀을 때 장치 추가 누르면은 이렇게 장치 검색 중 그러면서 이게 가까이에 있는 기계를 찾습니다. 자동으로. 추가 누르면은 야가 여기서 불이 반짝반짝반짝 거리면서 통신되고 소리도 나면서 완료가 됐다고 나옵니다. 예, 이렇게 메시지가 나오는데 tap and hold to unlock, 이게 그러니까 길게 누르면은 열릴 것이다. 아, 예, 잠겼고요.
길게 안 눌러서 그런가? 일단 잠겼는지 볼까요? 현재 열려 있고, 지금 잠겼습니다. 자동으로 안 열립니다. 다시 길게 누르면은, 예, 띠리릭 끄면서 열렸습니다. 네, 열렸고요. 그 다음에 내가 다른 사람한테 이거 키를 잠깐 열어서 뭐 작업을 해라 라고 할 때 내 비밀번호를 가르쳐 주기 싫을 때 이렇게 하면은 obtain dynamic password 해가지고 얘가 비밀번호를 생성합니다. 648 9271 5를 눌러서 안에 걸 꺼내라 그러면 됩니다. 그러면은 64 다른 사람한테 가르쳐 줄 때는 요거를 가르쳐 줍니다. 6 4 8 9 2 7 1 5 V. 예, 열렸습니다. 그러면 딱 이렇게 열리죠. 그리고 요거는 영어로 보니까 <clears throat> 5분 동안만, 예, 그 비밀번호가 지원되고 또 좀 있으면은 또 비밀번호가 또 바뀌겠죠. 그리고 뭐 카피 해가지고 카톡으로 보내줄 수도 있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member management 해가지고 이 투야라는 어플을 쓸 때 나 말고도 가족 구성원들한테 이 기능을 공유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공유를 해주면은 다른 분들도 저하고 제가 한번 깔아놨으면은 제 계정으로 연결된 것들은 다 똑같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세팅이 있습니다. 세팅에 들어갔을 때 뭐 키패드 볼륨 뭐 높게 돼 있고, smart linkage, 도어락 알람, 도어락 알람 시 연동 트리거, 이게 문이 열리면은 알람이 오도록, 예, 그렇게 해놓겠습니다. 예, 저장. Family go home, 뭐 가족들이 뭐 집에 갈 때 뭐 연결 트리거인데 이거는 뭐 쓸 일이 별로 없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패스워드, Add password 해가지고 이 기계의 비밀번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 아이디로 비밀번호를 만든다. 그러면은 패스워드를 6자리에서 10자리 1, 2, 3, 4, 5, 6. 그 다음에 password name은 1, 2, 3, 4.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놓고 저장하면은 너무 쉽다고 되어 있는 것 같네요. 조금 더 할게요. 7, 8, 9 1, 2, 3, 4 5, 6, 7, 8, 9.
연결된.
네, 이것도 안 맞다고 나오네요. 네, 다시 지우고 151548 이런 식으로 OK 저장. 아까 전에 쭉 연결된 번호를 해서 그런가 봐요. 그러면 얘가 지금 잠겼습니다. 제가 좀 전에 만들었던 151548 체크 하면 열립니다. 이렇게 디릭 그러면서 열렸죠. 네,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마스터 비밀번호가 되는 겁니다. 1515482. 네, 제 거는 151548이니까 한번 <laughs> 제 거 한번 열어보시고요. <laughs> 네. 지금 닫으면 또 자동으로 닫힙니다. 네, 안 열립니다. 다시 151548V 이렇게 쭉 열리죠. 네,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고, 네, 제가 금방 열면서 여기에 적외선에 대였기 때문에 자동으로 잠기는 겁니다. 만약에 배터리가 없는 상황이라고 가정하고 뚜껑이 닫혔습니다. 못 엽니다. 안 열립니다. 이럴 때 밑에 C타입 꽂아주고 1 아직 부팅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꽂았습니다. 151548V. 네, 열렸습니다. 그러면 딱 열고 건전지를 교체를 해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락이 잠기는 게 보이시죠? 이렇게 올렸다가 내렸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 기계를 리셋하거나 새로 휴대폰이랑 연결할 때 쓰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 투야 어플은 블루투스를 통해서 움직이는 거니까 블루투스가 여기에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디지털 도어락이 아니라 이 안에다가 키를 보관하기 위해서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잘 안 쓰는 키 같은 거는 가지고 다니기 되게 불편한데, 요런 거를 그 주위에다가 장착을 해놓고 뭐 필요하실 때 여기서 키를 꺼내서 쓰고 다시 넣고 하면은 키를 들고 다니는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요런 걸 한번 제가 한번 소개를 시켜봐 드렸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사랑 그 다음에 여기 물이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막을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네, 이런 것도 한번 확인하시고요. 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